이십이만 사천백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이텍티엔입니다. 에이텍티엔, 은, 는 동사와 연결회사는 알에프아이디 기반의 스마트카드 교통요금 결제 단말기 제조, 공급, 유지, 보수를 전문으로 함 주요 생산 품목으로는 교통카드 판매 및 충전기, 일회용 발매 및 충전기, 버스 운전자 단말기, 버스 승하차 단말기, 고속버스 단말기, 택시 결제 단말기 등이 있음. 티머니가 국내에 설치한 모든 버스, 택시 충전 단말기 유지보수 사업자임. 에이텍 에이피, 에이텍오토 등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했음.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오 년 칠월 주 에이텍 존속법인 의 교통카드 솔루션 사업 부문이 인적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본사를 두고 있음. 대시 알에프아이디 기반의 스마트카드 교통요금 결제 단말기를 제조, 판매하는 교통카드 솔루션 사업과 금융자동화기기 제조업을 주력으로 영위함. 대시 금융자동화 사업은 메카트로닉스와 지폐인식 기술을 기반으로 한 금융자동화 모듈과 이를 탑재한 에이티엠 기기를 개발 및 제조하고 있음. 재무 대시 교통카드 솔루션 수주 위축에도 금융자동화기기 수주가 양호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물류자동화기기 업체 에이텍오토의 연결 편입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신장 대시 매출 신장에 따른 원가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영업수지 개선 및 법인세 비용 감소로 순이익률 역시 상승. 대시 서울시설공단, 알톤스포츠, 씨제이씨지비 등의 공유자전거 단말기, 키오스크, 포토프린터 등을 안정적으로 공급 중인 가운데 금융자동화기기의 해외 수출 확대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듯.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십사 시 십구 분 기준 장중 에이텍티엔의 시가총액은 오백삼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이텍티엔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이백사십칠 위입니다. 에이텍티엔의 상장 주식수는 오백삼십사만 주입니다. 에이텍티엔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이텍티엔의 피이알은 십칠 점 팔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이 점 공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십칠 점 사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백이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천오백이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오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오백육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공일 배, 구천구백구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공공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오십이 번지억 원, 사십칠억 원, 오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오십 번지억 원, 삼십구억 원, 사십구억 원입니다. 에이텍티엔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삼십사 번지 공삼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천팔백오십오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삼십사 점 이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칠 점 구칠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오 점 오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육사 마이너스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텍티엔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십사 시 십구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만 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오백 원보다 사백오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오백팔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텍티엔의 종가는 만 오십 원이며 주가가 에이텍티엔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이텍티엔의 종가는 만 오십 원이며 주가가 에이텍티엔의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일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에이텍티엔은 는 거래량 칠만 구백팔십팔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칠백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만 사천삼백오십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사천오백이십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팔천팔십이 주, 한국증권에서 칠천삼백사십육 주, 삼성에서 삼천팔백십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만 천육백십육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만 오백칠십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구천사백팔십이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팔천오십이 주, 한국증권에서 사천구백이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이천육백이십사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백여덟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에이텍티엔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